거울 치료는 신체적 재활뿐만 아니라 심리적 치유에도 활용되는 치료법입니다. 거울을 통해 자신의 모습을 관찰하면서 다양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거울 치료를 받으면 생길 수 있는 대표적인 다섯 가지 변화입니다. 일. 자신감과 자기 존중감 증가. 거울을 통해 자신의 모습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연습을 하면 자기 존중감이 높아지고 자신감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이는 대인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자아 인식이 향상됨. 거울을 통해 자신의 얼굴과 몸을 관찰하면서 자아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이는 자기 수용과 긍정적인 자기 이미지 형성에 도움이 됩니다. 삼. 감정 조절 능력이 향상됨. 거울을 보며 자신의 감정을 탐색하고 표현하는 과정을 통해 감정 조절 능력이 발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스트레스 관리와 심리적 안정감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사. 통증 완화 효과. 신체적 재활 목적으로 사용될 경우 거울을 통해 건강한 팔다리의 움직임을 반사하여 뇌를 착각시키고 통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환상지 통증 치료에 효과적입니다. 오. 심리적 치유와 트라우마 극복. 거울을 활용한 심리치료는 트라우마를 극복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감정을 탐색하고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는 과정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거울 치료는 신체적, 심리적 회복을 돕는 강력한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